오늘은 구의 부피와 겉넓이, 이제 마지막 시간이지? 그지? 구의 부피와 겉넓이야, 겉넓이라고 얘기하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한 번도 측정해보지 않은 거고 기둥처럼 어떤 공식이 툭 튀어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기둥을 이용해서 또는 그 이제 겉넓이를 측정할 때도 어떤 또 색다른 방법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갈 거야. 알았지? 그럼 어떻게 하느냐? 구의 부피는 우선은 공식을 먼저 알려줄게. 반지름이 R인 구의 부피는 3분의 4 파이 R 세제곱이야. 파이 R 세제곱. 반드시 암기해라. 알았지? 반드시 암기해라. 그 다음에 겉넓이도 유도하는 방법은 알려주는데 이 유도하는 방법 자체가 여러분들한테 크게 효용성은 없어. 근데 아, 이렇게 공식을 유도한다 그랬지? 라고 하는 정도만. 얘는 4파이 R 제곱이야. 얘도 반드시 암기한다. 얘도 반드시 암기한다. 부피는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이런 거야. 이런 구가 있어, 얘들아. 구. 이 원이 아니라 구다에 이렇게 이렇게 탁 이렇게 구인데 요 반지름이 R이래. 요것 여기도 R이면 여기도 R일 것이고 여기도 R일 것 아니냐. 그지? 여기도 R일 것이고. 그지? 선생님이 지금 수직으로 그려놨다. 그러면 반지름이 아니라 지름이 2R인 원기둥을 그려. 지름이 2R인 원기둥을 그려. 지름이 2R인 원기둥. 그럼 높이도 얼마가 되겠니? 높이도. 그러니까 얘가 R이고 얘가 2R이 되는 거야, 이런. 그러면 구가, 얘들아, 이 구가 여기로 이렇게 쏙 들어갔다 나올 수 있잖아. 근데 우리 뿔 부피 구할 때도 어떻게 했니? 물을 담았는데 얘는 물을 담기가 어렵잖아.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면 잘 봐. 여기다가 물을 가득 채워. 물을 가득 채우고 구를 풍덩 담갔다가 빼는 거야. 그러면 물이 얼만큼 남냐면 풍덩 담갔다 빼면 물 부피만큼 그러니까 구의 부피만큼 물이 나갔겠지? 나가는 부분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을 때 요 부분만큼만 남는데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은데. 그러면 생각을 해봐. 뭐냐면 이런 말이지. 구의 부피는 기둥의 부피에 얼마랑 같아? 3분의 2랑 같잖아. 그지? 3분의 2. 그러면 기둥의 부피를 먼저 구하는 거야. 그러면 파이 r 제곱에, 그지? 파이 r 제곱에 곱하기 2r이 되는 거거든. 2r. 그런데 그거에 3분의 2니까 3분의 2만큼 곱하면 된다. 그래서, 그지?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구의 부피는 3분의 4 파이 r 세제곱입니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뿔 같은 경우에는 기둥의 부피 3분의 1입니다. 라는 게 정해져 있었는데, 구 같은 경우에는 구를 쏙 집어넣을 수 있는 기둥을 만든 다음에 물을 담았다가 빼가지고 문제를 풀기 때문에 남는 부피가 3분의 1인 거고, 그지? 물이 3분의 1인 거고, 실제로 빠져나간 물의 부피가 곧 구의 부피가 되니까 3분의 2만큼 남더라. 그리고 높이가 2R이라는 거. 왜? 여기가 2R이니까. 그지? 쏙 들어가게 해야 되니까. 요것이 부피 구하는 공식이야. 알았지? 그러면 겉넓이 구하는 건 어떻게 하느냐? 겉넓이. 얘들아, 생각을 해봐. 니네들 이 표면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니? 없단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구가 있을 때 이런 생각을 해봐. 사과 껍데기 까듯이 샥 깎는다고 생각해봐. 아주 얇게 깎아봐. 사과 껍데기를. 그러면 사과도 어떻게 보면 구라고 생각해놓고 깎아놓으면 실처럼 아주 얇은 사과 껍질이 나오지, 그지? 그리고 아주 얇게 깎는다고 그랬습니까? 그럼 그걸로 원을 만드는 거야, 원을. 근데 이걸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여기다가 구에다가 촘촘하게 노끈을 감아, 이렇게. 이렇게 노끈을 감아. 노끈을 감아서 노끈을 푸는 거지. 다 감고 난 다음에. 노끈을 풀고 난 다음에, 그럼 실이지? 노끈이니까, 그지? 그러면 그 실을, 여기가 반지름이 R인데, 그지? R인 구였는데, 이 노끈을 다 감아놓은 거를, 그 실을 다 풀러서 원을 만드는 거야, 이렇게 원을. 이런 식으로. 원을 만들다가 보면 얼마나 원이 나오냐면, 이런 원이 나오는데, 그 원의 반지름을 측정했더니 2R이 되더래, 2R. 2R이. 이 구에서 노끈 감은 걸로 원을 만들었더니 2R이 나오더래. 그러면 이거의 넓이가, 겉넓이 어떻게 구해요? 라고 얘기하면 이거의 넓이랑 어때? 같아진 거지, 그지? 그럼 얼마야? 구의 겉넓이는 반지름, 그러니까 구가 아니라 원의 넓이는 얼마야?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인데 얘가 2R이잖아. 그러면 파이에 2R에 얼마가 되는 거야? 제곱이 되는 거니까 4파이 R 제곱이 되더라. 그래서 구의 겉넓이가 4파이 R 제곱이 되더라 라고 하는 걸 측정할 수 있다는 거야. 선생님 이거 어떻게 그렇게 다 외워요? 그냥 무조건 외워야 돼. 여러분 상황에서는 무조건. 알았지? 무조건 외운 상황에서 문제를 풀어가고, 참고사항으로 요런 걸 하나 해주고 싶어서 그래. 요거 하나는 반드시 머릿속에 좀 기억을 해두자. 뭐냐면 원기둥이 이렇게 있어. 원기둥이 있고, 참고야. 원기둥이 있고 그 안에 원뿔을 담았어. 원뿔을 탁 담아놓고 또 그 안에 구도 이렇게 탁 닿게끔 구도 그려놨어. 구도 그려놨어. 아유, 구도 삐뚤어졌냐. 구가 이렇게 구도 담았어. 그러면 각각 봐봐. 원기둥 대 구, 대 뿔에 부피라고 얘기하는 걸 보게 되면 원기둥의 부피가 얼마일까요? 라고 얘기할 때 우리 측정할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보는 거야. 여기 R이야. 여기 얼마니? 2R이겠지, 그지? 맞니? 2R. 왜? 9가 담아졌으니까. 딱 담았으니까. 그럼 원기둥의 부피는 파이 R 제곱에, 그지? 곱하기 2R이니까 파이 r 제곱에 곱하기 2r이란 말이야. 그럼 원기둥의 부피 얼마 나와? 2파이 r에 얼마? 세제곱이 나온다고. 구의 부피는 아까 전에 측정해 줬잖아. 얼마? 3분의 4파이 r 세제곱이야. 그 다음에 뿔의 부피는 얼마야? 여기다가 3분의 1 곱하면 되지? 이거 돼, 이거 돼. 그럼 이거 3분의 2에 파이 r 세제곱입니다. 이렇게 되면 비례식에 의해서 파이 r 세제곱, 파이 r 세제곱, 파이 r 세제곱 없애고, 그지? 자연수의 배로 곱하게 되면 우선은 3을 곱해. 그럼 6대, 그지? 8대, 8파이대, 그지? 8대. 그 다음에 부피비가 얼마 나오냐, 이거. 이거는 3을 곱하면 6이지, 그지? 6대, 8대. 가만있어 봐. 선생님 뭐 잘못 계산한 것 같은데? 구의 부피. 3을 곱하면 6. 아, 3을 곱하면 여기 4지, 4. 그지? 여긴 4. 그 다음에 요건 2지. 아이씨, 선생님 계산을 못 잘못하고 있어. 그러니까 계산하게 되면 3대 2대 1이다. 그래서 기둥의 부피, 구의 부피, 뿔의 부피 라고 얘기하는 게 1대 2대 3의 넓이 부피비를 갖는다라는 거. 요것도 참고사항으로 하나 기억을 해두시면 문제 풀어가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선생님 여기서 기본적인 문제들을 안 풀어주고 있단 말이야. 이유는 왜 그러냐면 얘를 암기하지 않으면 문제를 풀어갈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암기하고 문제를 풀 수 있도록 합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였습니다. 문제는 잠시 후에 풀도록 하겠습니다.